자, 오늘 코밍이 생일이니까 모두 축하드려줘.
엄마, 엄마 내 친구들 생일 파티 줘야 돼.
아, 그래 그래, 오늘 코밍이 생일이니까.
<laughs> 아싸, 얘들아.
엄마, 아이 그래.
엄마, 애기 왔어.
아니 뭐 동창회야? 엄마, 그래, 게이밍 노트북.
나 이번에 그 생일 선물로.
자, 엄마 걸로 결제해.
아싸.
어?
<laughs>
너 생일 지났으니까 이제 고등학생이네.
어?
축하해. 이제 넌 같이
공부의 노예야.
아니야, 나 생일 안 할래.
공부하자꾸나.
엄마, 나 이거 안 해도 돼.
<laughs> 공부하러 가야지.
생일
아유,
다들 고마워.
축하합니다. 강원이 생일인데 뭐 할까?
나 공부해야지.
이거 웬일로 한우가 들어간 미역국이야?
<laughs> 선심 썼어.
아니, 누구 생일인가?
코밍이 코준이
아니, 아닌데.
나야? 아유, 생신 축하드려요.
강원이 생일 축하해요.
아유, 그래, 고맙다. 아유, 아버지 생신 축하드립니다. 아유, 그래 그래, 모두 건강한. 내가 저 자식 데려오지 말라 그러지 않았냐?
예? 내가 한 살 더 먹든 말든 너와 무슨 상관이 그래?
상관 있죠. 저랑은 좀 많이 상관 있습니다.